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6월 11일이 되겠습니다. 자, 6월 11일 날은 바로 우리가 얼마 전에 그 경험을 했죠. 아주 웅장한 로켓이 하늘로 올라가는, 치솟아 올라가는 그 나로우주센터에서 이제 그런 로켓을 발사를 이제 한 일이 있었는데, 뭐 최근 들어와서는 이제 그동안의 실패를 딛고서 많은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이 이 나로우주센터가 이제 준공이 된 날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어려서 이제 제가 중학교 다닐 때인데 미국의 아폴로 우주선이 이제 달에 착륙을 했죠. 닐 암스트롱이 이제 뭐 거기서 한마디 던진 게 있는데, 정말 그때 그걸 보면서 야, 정말 우리나라는 언제 달나라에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바로 그 누리호가 달에 가 있죠. 그래서 달 이면, 그 뒷면, 보이지 않는 뒷면, 다른 이제 지구를 보면서 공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가 이제 안 보이죠. 예. 그 안 보이는 면을 갖다 지금 뭐 촬영을 해서 이제 달 지도를 지금 만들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이제 제가 들은 것 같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이제 격세지감이죠. 누리호 그 다누리가 달에 가는 그 과정도 보면은 화성인가 어디 그쪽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swing by를 해갖고서 이제 달 쪽으로 이제 이렇게 틀어서 가면서 이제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모습도 이제 우리가 촬영을 하고 해서 이제 다 전송을 해줬죠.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아주 감개무량한 그런 장면이죠. 우리나라의 우주과학이 이제 그 정도로 발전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렇습니다. 오늘이 이제 있게 만들어준 우리 그 선배 세대 그리고 동시대의 이제 과학자들에게 정말 감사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순간이 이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로우주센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뭐 자세하지는 못하겠지만 나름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나로우주센터가 이제 준공이 이제 된 날이 바로 이제 오늘인데, 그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는 <clears throat> 화성에다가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탐사선하고 탐사 장비를 보냈죠. 그래서 뭔가 그 화성에 있는 뭐 그 암석이라고 할까? 이제 그런 걸 채취해서 이제 분석을 해갖고 지구로 전송하고, 그다음에 이제 직접 그 화성에 있는 그 암석을 지구로 가져올 지금 그런 그 이제 계획을 좀 세우고 있죠. 아, 세워져 있죠. 예. 예, 좀 몇 년 더 있어야 이제 그 프로젝트가 이제 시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 거기까지 못 갔지만은 일단 그 우주로 나가기 위해서는 뭔가 그 발사체를 띄울 수 있는 그 우주 센터가 있어야 돼요. 발사장이. 그게 바로 이제 나로 우주센터가 되겠습니다.
네, 나로가 벌릴 나자에다가 늙을 노자네요. <laughs> 그 뭔가 지명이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찌됐든 나로 스페이스 센터, 영어로는 그렇습니다. 위치가 전라남도 고흥군 봉래면 예내리 하반마을 외나로에 이제 위치하고 있죠. 그다음에 이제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첫 번째 우주센터로 인공위성 로켓 및 각종 우주 발사체를 발사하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009년 6월 11일 바로 오늘 이 나로우주센터가 이제 준공이 됐죠. 뭐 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첫 번째, 나로우주센터는 김대중 정부 시절인 2000년 12월부터 9년에 걸쳐서 건설이 이제 됐습니다. 나로우주센터는 러시아와의 기술 협력으로 이제 건설했죠. 네, 처음에 러시아하고 기술 협력을 했어요. 미국 쪽에서 기술을 안 주려고 그래서 그랬나? 뭐 제 기억에 그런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다음에 현대중공업이 이제 발사대 공사를 일괄적으로 수주를 해서 이제 완공을 했네요. 현대중공업이 그 건설을 맡았었고요. 면적은 160만 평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시설이 들어가 있는 부지는 15.5만 평. 뭐 엄청 넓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우주체험관을 포함해서 총 3,314억 원이 투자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이제 그만큼 커졌다는 얘기죠. 이렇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1번 발사대는 초속 60m의 태풍에도 견디며 총 200회의 로켓 발사를 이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사실 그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6월, 7월, 8월, 심지어는 9월까지 이제 태풍이 올라오는 그런 길목에 있는데, 외나로도 같은 경우에는 뭐 태풍이 올라오는 그 길목에 들어설 경우가 자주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속 60m 이제 강풍에도 견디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겁니다. 2008년까지 소형 인공위성을 저궤도에 발사할 수 있는 로켓 발사장을 건설했습니다. 고도 약 300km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2009년 8월 25일 날 나로호로 과학기술위성 EA호를 자력 발사하였으나 2단 로켓 페어링 분리 실패로 인해서 궤도 진입에 실패를 하고서 추락을 이제 했죠. 네. 네, 그때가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실패했다라는 것을 이제 교육부 차관이 나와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 교육부 차관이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 그 동기였었기 때문에 아주 지금도 기억이 생생하네요. 네. 그다음에 2010년 6월 10일에 재발사를 하였으나 발사 후 137초경에 탑재 시스템 문제로 폭발을 하여 여러 개의 파편으로 제주도 서귀포 근해로 추락을 했네요. 예, 안타까운 순간이었죠. 그 다음에 2013년 1월 30일 나로 3차 발사를 해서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글쎄요, 저 나로 3차 발사 성공했을 때는 왠지 모르게 좀 아까 미흡하다 싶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찌됐든 그 이후에 이제 또 성공을 했죠. 2021년 누리호 발사를 위해서 우주센터 2단계가 건설이 이제 됐어요. 그러니까 나로호는 이제 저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 이제 누리호라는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 거예요. 나로호를 발사한 제1발사대를 개조해서 2018년 10월 28일 누리호 시험 발사체 발사를 성공을 했네요. 이건 시험 발사체니까 제대로 된 발사체가 이제 9번에 이제 있죠. 현재 이 발사대로 구축 완료되었으며, 현재라는 건 이제 그때 당시 현재라는 얘기죠. 2021년 누리호 발사가 이루어졌다. 2021년이기 때문에 저때가 대선 후보들이 막 그 이제 당내 경선을 위해서 서로 이제 뭐 이런저런 뭐 과학, 뭐 군사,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이제 자기 생각과 그 공약을 갖다 막 얘기할 때인데, 그때 당시에 저 누리호가 발사를 해서 이제 성공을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듭니다, 지금. 네. 자, 연혁을 보면은 2000년에 우주센터 개발 사업에 이제 착수를 했네요. 2000년이면 23년 전인데, 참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엄청나게 확장이 됐기 때문에 이제 가능했던 거죠. 이제 2001년에 부지 선정을 했고, 2003년에 토목공사를 착공을 했고, 2005년에 건축공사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제 2007년에 무슨 계측 장비나 추적 장비 구축을 완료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2008년에 발사대를 이제 만들었네요. 그래서 이제 2009년에 이제 나로 발사했고, 쭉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2010년에 2차, 2013년에 3차, 그다음에 2016년에 팔라우 추적소를 이제 기공식을 이제 가졌습니다. 이게 뭐 발사체가 날아가면은 계속 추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추적도 뭐 아무 데서나 되는 게 아닌 모양입니다. 2018년에 누리호 시험 발사체 발사를 성공을 했고, 2020년에 제2발사대로 완공을 했네요. 2021년에 1단 clustering 종합 연소 시험을 완료하고 누리호를 첫 발사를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누리호 첫 발사를 했네요. 아까 제가 2021년이라고 그랬는데, 대선이 2022년에 있었죠. 네, 2021년인지 2022년인지 뭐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뭐 어찌됐든 대선 후보들이 한참 서로 경선을 하는 그 와중에 이 누리호가 이제 발사됐던 거는 이제 명확해요. 자, 시설 현황을 보겠습니다. 발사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다음 그 발사를 통제하는 통제동 컨트롤 센터가 있어야죠. 그다음에 이제 발사체를 조립하는 조립 시험 시설이 이제 있어야 되겠죠. 그다음에 발사체가 날아가고 나면 이제 추적을 하는 레이더가 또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원격 자료를 이제 들어오는 자료를 수신하는 telemetry라고 되어 있네요. 그런 장비가 또 있어야 될 거고, 그다음에 광학 추적 장비, 비행 종단 지령 장비, 추진기관 시험동, 기상관측소. 이 기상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뭐 바람이 심하게 불고 그러면은 이제 발사를 다 연기하고 그러죠. 그다음에 우주과학관, 그다음에 이제 지원시설이 있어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주 추적소, 그다음에 팔라우 추적소, 그다음에 추적 레이더, 원격 자료 수신 장비. 같은 필요한 장비들이 엄청 많네요. 그것도 상당히 그 하이 테크놀로지한 거고, 그다음에 굉장히 가격도 비싼 그런 <laughs> 장비일 것 같습니다. 자, 발사대는 제1번 발사대가 이제 완공이 됐고 추력이 170톤이네요. 그 뭐 육중한 그 로켓을 하늘로 쏴 올리려니까 추력이 뭐 1, 2톤 갖고는 안 되겠죠, 당연히. 일단 지구 중력을 벗어나야 되니까. 그다음 2번 발사대는 2020년 10월에 완공이 됐는데 추력이 300톤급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건 뭐 다 쏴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하 200도에서 그 견딜 수 있는, 그리고 3000도의 고온, 초고온에서 그 화염이 이제 뿜어져 나올 테니까 그걸 견뎌야 되겠죠, 모든 시설들이. 당연히 뭐 영하 200도 떨어졌는데 뭐 장비가 막 파손되고 막 쪼개지고 쪼개지고 그런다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3000도로 올라갔는데 다 녹아버리면 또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온도에 아주 강한 그런 재질을 써갖고서 이제 이런 시설들을, 발사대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나로 우주센터의 입지 조건을 보면은 빨리빨리 한번 좀 볼까요? 발사한 로켓 등의 안전을 위해서 최소한 반경 1.2km의 안전구역이 확보돼야 돼요. 안전구역이 확보돼야 되겠죠. 뭐 올라가다 뭐 잘못돼갖고 뭐 막 낙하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 낙하물에 맞으면 안 되니까 그 안전구역이 확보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외국 영공 고도 100km 안에서는 외국 영공을 직접 통과를 해서는 또 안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까다롭네요. 그 다음에 이제 1, 2, 3단 상공 등에서 최소한 3단계 이상의 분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막 낙하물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발사체가 가는 궤적에 뭐 인구가 많이 모여서 사는 지역이라든가 그다음에 다른 나라 영토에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또 시비가 붙으면 곤란하니까. 그다음에 한국처럼 발사 때 적도의 정지 궤도 위성보다 큰 궤도 경사각이 필요한 곳에서는 적당한 운이도에서 남쪽으로 발사하는 것이 유리하다. 네, 뭐 저 말의 의미는 대충 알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설명하기 좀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전 발사를 위해서 발사장이나 예정 비행 경로는 18km 이내에 벼락이 없어야 된다. 뭐 당연히 벼락이 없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발사 15분 전에 땅으로부터 9km 상공의 전압계 강도가, 즉 낙뢰 때 구름과 땅 사이에서 발생하는 전기가 1kV per 미터인가요? 네. 하여튼 낙뢰도 견뎌야 된다는 얘기겠죠. 예.
자, 일단 이렇게 그 이제 우리나라의 첨단 우주 발사센터, 나로 우주 발사센터를 우리가 이제 만들어 놓고 건설을 해 놓고 이제 나로는 비록 그 화끈한 모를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제 누리호가 성공을 했으니까 그 일련의 과정을 보고서 느낀 이제 감상이라고 할까요? 예. 그걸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린다라면은 뭐 그런 그 여러 가지 그 절차와 어려움을 극복을 하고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그 달 탐사 위성인 다누리호가 달에 가 있죠. 예. 2022년 8월 5일 오전 8시에 미 케이프 커네버럴 우주기지 40번 발사대에서 발사가 됐어요. 그 무게는 678kg이고, 그다음에 2 곱하기 2 곱하기 2, 그러니까 8세제곱미터의 그 이제 dimension을 갖고 있네요. 자, 달 탐사 위성을 쏜 나라가 미국, 러시아, 유럽, 일본, 중국, 인도에 이어서 이제 7번째다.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가 대단한 걸 많이 이루는 나라예요. 그런데 참 이 이념적으로 서로 너무 대치해갖고 지금 나라 꼴이 엉망이 돼가는 것 같아갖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다누리는 달을 다 누리고라는 의미다. 그 다음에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사진을 1개월간 이제 촬영을 하는데 성공을 했죠. 이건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사진을 한 달 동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음력으로 한 달이니까 그걸 완전하게 그 이제 촬영을 이제 한 거예요. 지구를 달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다음에 달의 이면 지도를 제작하기 위해서, 달 착륙지를 또 물색하기 위해서, 또 희귀 자원을 탐색하기 위해서 지금 가서 그 달 그 이면, 그러니까 그 지구에서 봤을 때 이제 보이지 않는 저쪽이죠. 예. 왜냐하면 서로 마주보고 돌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어떻게 돼 있는지 거기 이제 지도를 갖다 지금 만들기 위해서 지금 참 이제 촬영을 하고 있죠. 지금 다누리호가. 자, 그다음에 이제 어찌됐든 이것이 이제 우주항공산업 발전의 획기적인 계기가 됐는데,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중학교 다닐 때인데, 그러니까 68년에서 70년 사이에요. 중학교 2학년 때죠. 1969년 7월 16일 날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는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된 유인 우주선 아폴로 11호 달 착륙선이 그때 달 착륙에 성공을 했죠. 예. 그래서 그 이글호가 고요히 바다라고 명명한 달 표면에 이제 착륙을 했습니다. 그때 막 저거 중계를 해줬죠. 저 달 착륙이 성공하는 날 우리나라도 임시공휴일이었습니다. 그때 그 7월 16일 날 놀았어요. 7월 16일 날, 달 착륙한 날 놀았을 겁니다, 아마. 네. 임시공휴일이라서.
그리고 나서 이제 닷새 후인 7월 20일 날 이제 그 인간이 처음으로 달에 발을 디뎠는데 그게 이제 암스트롱이죠. 암스트롱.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한 걸음의 주인공은 미 우주비행사 닐 암스트롱이었다. 암스트롱. 팔 힘이 엄청 좋은 사람인가 봅니다. 그래서 그때 암스트롱이 달에 첫 발을 내딛는 장면을 시청하고 있던 6억 명의 지구인들에게 한마디를 탁 했죠. 그때 당시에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세계 인구가 30억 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뭐 한 7, 80억 지금 돼가고 있을 텐데, 그중에 이제 TV라는 그 수창기가 우리나라에도 많지 않았었죠. 그때. 뭐 저기 학교 가야지 강당 앞에 보면 12인치 흑백 TV 수창기 하나 놓고 그냥, 응? 보고 그냥 <laughs> 환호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러니까 그걸 볼 수 있었던 인구가 6억 명 정도뿐이 안 됐다라는 얘기예요. TV가 지금같이 이렇게 흔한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암스트롱이 한마디 했어요. 한 인간에게는 작은 걸음이지만, 그 본인이죠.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이게 참 성공할지 실패할지 모르고 달에 우주선을 타고 달에 가면서 정말 내가 달에 발을 디디면 무슨 말을 할까? 굉장히 고민을 하고서 만들어낸 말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임시공휴일이었고요. 그래 가을날인가 그랬어요. 어떤 외부 강사가 와갖고 우리 중학교 다닐 때 중학교 전교생을 운동장에 집합을 시켰어요. 그리고서 우리도 과학 연구를 이제 해서 로켓을 발사해야 된다라고 해갖고 이제 강연을 이제 한 적이 있었죠. 그리고 전부 이제 운동장에 이제 모여 있는데 그 운동장 그 연단에 올라가서 하늘을 향해서 로켓 모형을 쐈어요. 그리고 모형이 내려올 때 이제 낙하산을 딱 펴고서 이제 운동장으로 내려왔는데, 참 어떻게 보면 뭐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사실은. 뭐 아이들 장난감 같은 것이 지금은 현실이 돼서 우리나라 다 다누리호가 달에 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그게 참 더 중요한 거죠. 자, 그로부터 53년이 지났죠. 하여튼 작년에 우리나라가 다누리호 발사 성공을 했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4월 19일이 이제 4.19 학생의거인데, 4월 19일이 원래 그 과학의 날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약간 날짜가 변동이 됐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과학자들이 정말 우국충정으로 정치꾼들한테 했던 말이 바로 혁명보다 과학을, 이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4월 19일 날 되니까 4.19, 4.19, 4.19 하면서 4.19를 혁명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지만은 4.19가 세상을 바꾸진 못했죠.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 혁명이라고 명명하기에는 조금 좀 그래요. 학생 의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아직도 항쟁이니 혁명이니 하고 값싼 그 이제 입놀림을 하는 모든 그 이제 이념의 노예가 된 자들이 가소로울 뿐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욕을 먹어도 할 수 없습니다. 그 얘기는 해야 되겠어요.
자, 그다음에 이제 누리호 2차 발사가 되는 그 장면이죠. 네. 이 영상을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지금 썸네일이지만은 좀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대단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이상 나로우주센터 준공일을 이제 맞이해서 우리의 그 우주과학이 어느 정도에 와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김영로TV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